자, 좌표가 2인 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속도가 주어져 있고, 그 다음 T가 2일 때 점 P의 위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나중위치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중위치는 처음 위치에서 그 다음 위치의 변화량, 이렇게 처음 위치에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야 되는데, 이 위치의 변화량을 구할 때 우리가 적분을 이용하게 되는데, 이 위치의 변화량은 특정 시각에서 속도 VT 그래프를 t에 관해서 적분하게 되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게 된다. 그래서 적분한 결과가 바로 위치가 되는 게 아니라 처음 위치가 있기 때문에 처음 위치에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하게 되면 나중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나중 위치는 처음 위치가 2인 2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시각은 2초 후에, 그러면 0초부터 2초까지 속도를 적분하자. 속도 적분하면 3t제곱, 이 부분이 바로 위치의 변화량 2, 그 다음 여기 적분하게 되면 2t제곱 t세제곱 2, 0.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대입해버리면 8, 대입해버리면 8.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0이 나왔습니다. 움직이지 않은 건 아닌데 처음 위치에서 뭐 이렇게 움직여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 위치도 2가 됐다. 답은 3번.